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이월 삼일입니다. 참 세월 빨리 갑니다. 지금 그리고, 어, 구정연휴 기간 중인데 한국에 계신 분들은 지금쯤 고향을 가시느냐고, 어, 뭐 분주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저처럼 해외에 사시는 많은 한국인들은 뭐 마땅하게 가-, 고향을 가기도 그렇고 해서 그냥 주거하는 나라에서 묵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구정이라는 것이 참, 어, 깝깝한 것이죠. 구정을 맞아서 따로 특별하게 뭐 음식을 차리기도 그렇고 또 뭐 같이 지낼 사람을 또 찾아서 같이 지내기도 좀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구정을 잊고 살은 지가 거의 한 이십오 년 정도 돼가지 않나 봅니다. 그렇지만 사실 그 구정 때 집에서 만들어 먹던 음식들, 이 구정에는 그 떡만둣국, 집에서 손으로 다 빚어서 만든 떡만둣국이 그렇게 맛있었는데 그런 추억만 남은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해외에 사시는 분들이 명절을 잘 쇠지 못하기 때문에 불행하다, 그런 것은 또 아닙니다. 그런 의미로서 제가 오늘 제가 그 해외에서 지내시는 분들에게 제 생활을 어느 정도 오픈을 해가지고 나름대로 즐겁게 사는 방법을 좀 찾아봤으면 합니다. 물론 제 경우는 이제 그 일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돈을 벌지 않아도, 제가 안 벌어도 또, 또, 또 돈을 벌기 때문에 특별히 뭐 이렇게 시간을 내서 막 같이 일을 하거나 그런 생활은 지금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필리핀에 살면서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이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 제가 필리핀에 온 그 경위가, 배경이 건강 때문에 필리핀을 찾아온 것이기 때문에 저는 건강에 대한 그 신경을 많이 쓰고 삽니다. 일단 필리핀은 날씨가 연중 비슷합니다. 덥더라도 이 바람은 습도가 낮습니다. 베트남 같은 데는 습도가 높습니다만은 필리핀은 해양성 기후이기 때문에 습도가 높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햇빛은 뜨거워도 바람은 시원한 그런 날씨를 갖고 있고, 특히 낮에 햇빛은 뜨거워도 밤에는 또 해가 없는 밤에는 시원한 그런 날씨가 연중 계속되기 때문에 필리핀을 제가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필리핀에서 계속 구상팔상 정체술을 집중적으로 수행을 해가지고 거의 다 회복된 상태로 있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그 산책을 좀 합니다. 저는 제가 사는 곳은 수풀이 우거진 곳입니다. 잔디가 많고 이런 곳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이제 산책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가벼운 운동을 하는데, 과거에는 이제 나가서 이렇게 운동을 했는데, 나가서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은 햇빛이 많이 탑니다. 피부가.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이제 런닝머신 뭐 이런 걸 가지고 운동을 하고 요가를 좀 하죠. 그다음에 이제 샌드 치고 그런 운동을 좀 한 다음에는 사우나를 합니다. 사우나. 사우나를 뭐 사우나를 하는 장소에 가서 하는 것은 아니고 집에서 간이 사우나를 사다가 설치를 해놓고 하는데, 필리핀도 사우나를 하는 곳에 가면은 지금은 가격을 모르겠는데 한 십 년 전에만 해도 한 칠백 페소 정도 됐었습니다. 사우나 가는데 입실료가 칠백 페소를 내고 또 별도로 이제 마사지를 요금을 내고 그렇게 했는데 싼 가격은 아니죠. 칠백 페소면은 한국의 그 뭐 거의 호텔 수준 사우나 가격입니다. 비쌉니다. 그런데 그런데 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물론 중국제죠. 중국 사람들이 카피를 해놓은 겁니다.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제품을 제가 봤을 때는. 그랬는데 이제 그 자그마한 그 틀 속에 사람이 머리만 내놓고 들어가 앉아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거기다 이제 증기를, 뜨거운 증기를 뿜어내는데, 그 우리가 그 커피를 끓여 먹는 그 주전자, 조그만 전기 주전자, 그런 방식으로 물을 끓여서 증기를 쏘는 건데 가격이 쌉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천팔백 페소 정도 주고 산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 목욕탕에 설치를 임시로 합니다. 뭐 일 분이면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증기를 나오게 하고, 페퍼민트라고 해서 그 박하, 박하를 바깥에서 따다가 그 증기 나오는 통에다 이제 구겨서 집어넣고 뚜껑을 닫죠. 그리고 이제 그 전기 스위치를 올려놓으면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증기가 이제 그 안으로 들어가서 박하를 통해서 이제 뿜어 나오면 박하 향이 막 많이 나죠. 거기 들어가서 한 삼십 분 정도 앉아 있으면은 뜨겁습니다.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 그냥 더울 때는 그런 거를 느끼지 못하죠. 땡볕에 나가 있으면 더운 거, 더워지는 것이지 사람이 더위를 타는 것이지 이런 사우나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사우나 그 틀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이 온몸이 비틀어졌던 관절들이 빠르게 회복이 됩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그걸 하면서 목에 그 이상이 있던 부분이 상당히 빨리 회복이 된 걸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목까지 이게 들어가서 잠기게 돼 있기 때문에 목도 뜨거운 증기를 쐴 수가 있습니다. 그 증기를 쐬게 되면은 그 축축해지죠. 그런 것을 하면서 이제 시간을 아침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필리핀에 와서 살면서 가장 잘했다고 자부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전기 온수기입니다. 전기 온수기. 아니, 그 더운데 살면서 무슨 온수기를 쓰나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이 많겠는데, 특히 필리핀에 사시는 분들도 그 온수기를 쓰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사는 쪽은 밤에는 추워서 이불을 덮어야 됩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고 잘 수가 없습니다. 그런 날씨이기 때문에 어, 온수기를 사용해서 샤워를 하게 되면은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 전에는 제가 그걸 못, 못 느꼈는데 온수기를 사용하고 난 다음부터는 아, 내가 참 잘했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됩니다. 근데 이 온수기가 제일 비쌉니다. 그 온수기를 제가 대략 한 오천오백 페소를 주고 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온수기를 설치를 해놓고 제 집에 식구들이 사용을 하는데 이구동성으로 다 좋다, 정말 좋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필리핀에 살면서도 사우나도 하고 온수기로 샤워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활하는 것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안 해보신 분들이 많으시겠는데 필리핀에 사신다면 한 번쯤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우나를 하고 나서 이제 샤워를 하고 잠깐 쉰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두상팔상 정체술 지압봉 안마를 하는 거죠. 누워서. 효과가 빠릅니다. 벌써 몸이 뜨거워진 데서 한번 그 이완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아팠던 곳들도 자극을 받겠죠. 그렇게 된 상태에서 지압봉을 놓고 그 압력을 가하면 뚝뚝 하는 소리가 빨리 납니다. 그리고 그 근육들도 그 단단해졌던 것도 많이 물러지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필리핀에 살면서도 주거 환경이 좋은 곳에서 이렇게 살면은 아무런 불편함이 없이 지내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살면서 바깥 출입을 하기 위해서 나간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바로 또 필리핀 현실에 부딪히는 겁니다. 이제 빌리지 동문을 빠져나가서 대로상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차가 밀리기 시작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많은 좋지 않은 일을 겪습니다. 이것도 여담으로 또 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특별한 주제가 아니라 일상생활을 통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해드리는 겁니다. 과거에 필리핀은 차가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 부쩍 차가 많이 늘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운전을 하기 참 좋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과거에 필리핀 사람들의 운전 스타일이 어땠냐면은 자가용을 끌고 나가게 되면은 일단 영업용 차들이 일단 피해줍니다. 그리고 자가용 차들은 단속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가용을 타는 사람들은 거의 다 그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단속하는 사람들이 잘 잡질 않았습니다. 그런데다가 어떤 운전 습관이 있었냐면 자가용이 이제 제가 저쪽에서 길을 횡단해서 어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하려고 그러는 차를 봅니다. 그러면 거리가 있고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냥 가면 되는데 안 갑니다. 기다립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앞에 가서 서야지 그 사람들은 그 좌회전이나 우회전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만큼 여유롭게 운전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예를 들면은 저뿐이 아니죠. 다른 차들도 추월을 하려고 신호를 주면은 백 퍼센트 다 양보를 했었습니다. 그만큼 그 차를 가진 사람들이 그 운전 문화가 아주 좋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부자들 아니면 차를 탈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았습니다. 그 당시에. 한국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운전 문화가 있었는데 요즘은 어떠냐? 정말 얌체 운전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얌체 운전을 하냐면은 사거리에서 좌회전 차선까지 쫙 차들이 쫙 밀려 있는데 중앙선 넘어서 그냥 가는, 가는 겁니다. 저 혼자. 어? 그러다 저쪽에서 차가 오면은 아예 저쪽 인도로 올라가 버립니다. 그쪽. 그런 정도로 무지막지하게 얌체 운전을 합니다. 그리고 이 tricycle 이런 것들은 앞에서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로 가면서 절대 안 비켜줍니다. 네가 추월해서 가든지 말든지 이런 식으로 무지막지하게 그 운전들을 해서 요즘은 나가서 운전하는 게 그렇게 피곤한 겁니다. 가능하면 나가질 않죠. 근데 앞으로 이런 운전 문화가 계속 될 것 같습니다. 필리핀. 왜냐하면은 너나 누구나 할 것 없이 지금은 차를 막 갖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를 막 사는데 특히 그 미쓰비시에서 생산하는 그 현지 로컬에서 조립하는 차죠. 이런 차들은 보증금을 일 원도 안 내도 무슨 차부터 줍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다달이 이제 돈을 내죠. 그러니까 이런 차를 타는 사람들 상당수 또는 이제 저 중고차를 타는 사람들 상당수가 아주 질 나쁜 운전을 합니다. 위협적인 운전도 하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그 운전을 하신 분들은 과거와 지금 운전 상태가 좀 많이 달라졌다는 거를 좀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그 길로 나가게 되면 이제 피곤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필리핀에서 사시려면은 좋은 village에서 사시면은 그 안에 있는 동안은 거의 뭐 미국도 사는 생활, 미국 중류층 이상 생활이죠. 그런 생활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다가 어 이제 그 과일, 그다음에 그 먹거리 이런 것들은 아주 저렴합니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집에서 있으면은 항상 맛있는 거, 좋은 거, 건강에 좋다는 음식을 많이 먹게 됩니다. 저희가 하는 사업 중에서 지금 그 사진으로 올라가 있는 그 내용은 저희가 하는 사업 중에서 한 분야입니다. 한 분야. 제가 필리핀 사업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필리핀에서는 한 가지만 해서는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그 아이템 말고 건강식품을 제가 판매를 합니다. 건강식품. 근데 참 희한한 게 이 건강식품이 필리핀에서 싸지가 않습니다. 보통 뭐 육십 캡셀, 뭐 백 캡셀 이 정도 되면은 삼천 페소, 사천 페소 정도 합니다. 굉장히 비싼 건데 아, 그런 게 잘 나갑니다. 참 이해, 저는 그런 게 이해가 안 됩니다. 돈들이 없는 사람이 그런 걸 또 삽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 나오는 이 건강식품을 가지고 이 캡슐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런 것들이 그 효능은 저는 뭐 알지는 못하겠는데 필리핀 사람들은 그런 효능이 아주 좋다고 그 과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의외로 그런 그 비즈니스가 잘 됩니다. 그런 그 건강식품도 이제 챙겨서 줘서 먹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 직접 과일을 먹는다든지 그런 방법을 선호하는데 그래도 암팔라야 같은 거는 직접 먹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왜냐하면 특별히 좀 씁니다, 약간. 그렇기 때문에 맛있는 과일을 먹다가 암팔라야가 몸에 좋다고 해서 어, 그거를 따로 먹을 때는 좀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캡셀로 먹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한국 음식 참 좋은 게 많지 않습니까? 필리핀에도 그렇게 좋은 음식이 많습니다. 오래 살다 보면은 제가 그 필리핀 음식 먹는 것 중에서 막 극찬을 하는 것이 바로 아차라라는 것입니다. 아차라. 저는 고기 육식보다는 채식을 좋아하고 또 육식보다는 그 해산물을 먹는 걸 좋아합니다. 특히 젓갈 종류를 좋아하는데 한국에서는 젓갈류를 참 많이 먹었는데 필리핀에서는 젓갈류를 먹을 수가 없습니다. 필리핀 젓갈류하고 한국 젓갈류하고 기본적으로 맛이 틀린데 필리핀에서 나는 젓갈류 중에서 바구옹이라는 게 있습니다. 바구옹. 그래서 그것도 뭐 시장에서 만들어 파는 건 정말 맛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바구옹 재료를 사서 집에서 담궈서 먹는 바구옹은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 곤쟁이젓보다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구옹이라는 것에 고추도 넣고 뭐 소금도 넣고 또 그 코코넛 이런 걸 넣기 때문에 한국 젓갈은 그냥 짜고 매, 이런 짜고 매우면서 숙성된 맛 이것만 있는데 필리핀의 그 젓갈은 짠맛, 매운맛, 단맛 이것이 다 들어갑니다. 숙성된 맛까지. 그래서 한국 젓갈보다는 약간 단맛이 있으면서 매콤하고 짭니다. 그러면서 깊은 그 숙성된 맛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 맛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런 걸 갖고 이제 그 또 밥을 먹기도 하죠. 아차라라는 것은 뭐 제가 많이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하여간 그것도 한국 분들이 드셔보시고 아이 뭐 그냥 그 정도인데 뭐 하고 말지만 그것이 시장에서 파는 아차라 비싸지 않습니까? 조금 주지 않습니까? 조그만 거 새우젓 종지 같은 데다가 조그맣게. 그런데 집에서 만들어서 숙성을 시킨 아차라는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그리고 갑자기 그 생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그 서양 사람들이 필리핀에서 먹는 아침에 먹는 그 생, 말린 생선이 있습니다.
조그만데 손바닥보다 작죠. 손바닥 반만 아까 뭐 그런 정도 생선인데 이 생선이란 건 말리면 냄새가 납니다. 그런데 이 생선은 냄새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뼈째 다 먹기 때문에 영양가가 그렇게 좋다 그럽니다. 일단 제가 눈에 띄는 그런 필리핀의 음식은 세 가지는 항상 그 극찬을 하는 음식이고, 물론 뭐 바베큐라든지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지만 그런 거야 그냥 늘상 접할 수 있고 그런 음식들 중에 하나가 아닐까. 구정을 맞아서 그 해외에 사시는 분들은 그 나라 또 고유의 그런 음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찾아서 한번 드셔보시면서 맛있게 먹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구정을 맞아서 차례도 안 지내고 뭐 그런 거를 다 잊어먹다시피 하지만 사람 사는 거는 또 다 똑같아 가지고 필리핀 사람들도 한식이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성묘도 하고 그 사람들도 그다음에 제사도 지냅니다. 그 사람들도 나름대로 제의를 갖고 있고 또 크리스마스 때 뭐 이럴 때도 나름대로 그 가족들 죽은 사람들에 대한 제사를 또 나름대로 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억울하고 원통할 정도로 그 뭐 한이 맺힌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이 명절 때가 되면은 한국 음식이 좀 먹고 싶은 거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베트남에 있을 때는 베트남에 있는 한국 식당들은 명절 때다 뭐 이럴 때 되면은 한국 음식을 팝니다. 뭐 떡국이라든지 떡만둣국 이런 거를. 그러면 이제 저렴하게 같은 시세로 팔기 때문에 종업원들하고 같이 가서 그런 걸 먹어보곤 했는데 필리핀에 와서 보니까 그런 게 없습니다. 필리핀은 여러 가지 그 제약된 뭐 그런 형편도 있겠지만 어쨌든 필리핀의 한국 식당들은 그 한국인들을 위한 그 배려는 많지가 않습니다. 사업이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겠죠. 그거는 어쨌든 뭐 좋은 날 좋게 좋게 얘기를 하고 좋게 좋게 넘어가야지 굳이 또 그렇게 지적을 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어쨌든 구정 연휴 중에 일요일이니까 한국에 계신 분들은 안전하게 운전을 하셔서 고향을 가시고 또 고향을 안 가시는 분들은 편하게 쉬십시오. 그냥 편하게 건강을 챙기는 것도 좋습니다. 해외에 계신 분들은 나름대로 또 그 좋은 현지 식품을 찾으셔가지고 한번 개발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